지금 3개예요. 식은 1개고요. 그래서 미지수가 그냥 식보다도 더 많아. 이런 거를 부정방정식이라고 해요. 정할 수 없다, 답을. 해가 너무 많다. 그러니까 조건을 다는 거죠. 자연수인 거 골라봐라. 이렇게 해서 개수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 어느 미지수를 하나 고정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계수가 가장 큰 게 3이니까 z를 먼저 고정하시는 게 빨라. 그래서 자연수잖아. 그럼 1부터 시작하는 거잖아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쪼개 중복하지 않기 위해 z가 1일 때 생각해봐. 1이면 x 더하기 2y가 얼마면 되나요?
7,
이걸 만족하는 순서상 그어주시면 되는데 또 마찬가지 y부터 넣어주는 게 좋겠죠? y가 1이면 x가 5, 2면은 3, 3이면은 더 이상 없겠네요.
3,
그래서 몇 개 나오나요?
3,
3개가 나오고요. 자, z를 이제 뭐로 잡아?
2,
2로 잡아주시는 거죠? 얘가 2가 들어가면 얘 6을 차지해. 그럼 x 더하기 2y가 얼마가 되면 돼?
4,
4가 되면 되네요. 얘가 1이면 더 있나요?
2, 아니,
없네요. 몇 개? 한 개가 되고요. 자, z가 이제 뭐일 때?
3,
3도 되나? 3이면은 얘가 3을 집어넣으면 9니까 x 더하기 2y가 얼마 돼야 돼?
1,
가능한가요?
아니,
불가능하죠. 자연수끼리의 합이 1이 될 수는 없으니까 따라서 얘는 없다. 답은 몇 개인가요?
4.
4개가 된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